자, 문재인 대표와 안철수 의원 서로 문안 인사를 나눴습니다. 그러나 인사 장면이 간단치 않습니다. 또 안철수 의원 호남의 민심을 얻고 싶지만 호남 향우회가 안철수 의원보다는 천정배 의원 쪽으로 흐르는 모습이 나왔는데 관련된 야권 얘기 점검해 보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만난 거죠? 17일 만인가요? 18일 만인가요?
17일 만입니다.
네.
그러니까 13일이죠.
네.
새벽에 문 대표가 안 의원의 집을, 자택을 방문해서 문전박대를 당했던 그날 이후에 처음으로 저렇게 만나는 건데 성당에서 만났습니다.
네. 네.
이렇게 안 전 대표가 저렇게 오른쪽에, 뒤에서 봤을 때 오른쪽에 앉았고 문재인 대표가 왼쪽에, 그러니까 가운데 이 복도를 두고 따로따로 앉은 거죠.
네. 네.
물론 두 사람 이 성당에서 김근태 전 고문 4주기를 이제 기념해서 이제 만났는데 악수를 했습니다.
네. 네.
저렇게 떨어져 앉는 등 꽤 쌀쌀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 어떤 대화를 나눈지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같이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하여튼 아주 바쁜 시기인데 그래도 잊지 않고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지금 너무 많은 사람들이 듣고 있어서 무슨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뭐, 그 신당 작업은 잘 돼갑니까?
예, 지금 뭐 시간이 촉박하지만 열심히 최선 다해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연말 연시 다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또 총선 이게 시기에 맞추려 그러면 좀 시간이 별로 없죠.
예, 예. 다들 지금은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선거구제 획정도 끝나지를 않아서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내일 정도 본회의 열어서 뭐 처리를 하려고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종교가 카톨릭
저희, 제 아내, 그리고 제, 딸도 다 견진까지 다 받았습니다.
본인.
저는 가톨릭 학생회 출신입니다.
두 분이 거의 초면 같군요. 종교가 카톨릭이 아닌가요? 라고 묻고 무슨 소리입니까? 저는 카톨릭 총학생 출신입니다.
영세는 안 받았고 카톨릭 총학생회 출신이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네.
방금 이동혁 차장이 그 말씀하셨어요. 왠지 소개팅에서 처음 만난 어색한 사이 같다라는 <laughs> 표현을 쓰셨는데 그만큼 기자들은 많고 듣는 사람도 많고 이제 뭐라고 말을 해야 되나 고민하는 모습도 좀 역력해 보입니다.
네. 평가를 좀 내려주십시오. 저런 모습. 뭐 굉장히 낯설고 어색하겠죠. 자, 17일 전 안철수 의원 집 앞까지 찾아갔다 문전박대 당한 문재인 대표. 어차피 갈 길을 가겠다고 둘이 선언을 했기 때문에 오랜만에 만났지만
역시 두 분 다 프로 정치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초선의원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만약에 저 장면이 DJ와 YS가 가장 사이가 안 좋았을 때 기자들이 많은 카메라 앞에 만났으면 저렇게 어색한 장면 연출했겠는가.
네.
그러진 않았을 거거든요.
네.
뭐 덕담을 하든지 아니면 무슨 뭐 잘 지내세요?
네.
뭐 식사 뭐 잘하세요? 뭐 이런 얘기라도 해가지고 대화를 풀어나갔을 텐데 전혀 두 사람이 얘기하는 거 보면 접점이 없지 않습니까?
네.
역시 두 분 다 역시 초선의원의 한계를 드러낸 것 같고 아마 저 두 분이 이제 밀실에서 얘기하고 나오면 나와서 양쪽에서 하는 얘기가 다 틀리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아마 저 지금 이 상황을 볼 때는 정말 중요 이슈를 가지고 밀실에서 두 분이 얘기를 하면 정말 두 분이 각자 할 말만 하고 상대방 얘기 듣지 않고 나와서 각자 브리핑해서 접점 하나도 없는 왜 그런 상황이 이제까지 연출이 됐는지 이해가 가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기자들이 많이 카메라를 들고 와서 찍으면서 어떤 말을 하나 잘 보고 있으니까 뭐라 말하기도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사실 더불어민주당의 이인영 의원도 오늘 참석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좀 이렇게 카메라에 찍히는 건 연출을 좀 하고 싶어서 안 의원한테 옆에 가서 이렇게 좀 앉으시면 안 될까요?
네.
이렇게 제안을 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안 전 대표가 아무래도 같이 찍히는 게 좀, 같이 찍히는 걸 이제 원해서 이렇게 했는데 싫다 이거죠.
네. 네.
죽어도 나는 내 눈에 <laughs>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마음하고 이렇게 통하지 않는 사람과는 같이 앉기도 싫다는 걸 완전히 은연중에 완전히 드러낸 거죠.
네.
그래서 오늘 서로 악수는 했지만 저렇게 계속해서 어색함이 흘렀고 끝나고 나서 기자회견은 따로 했습니다만 사이가 과연 회복이 될 수 있을 것인가 현재로서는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자, 저 장면을 보면 문희상 의장을 사이에 두고 문재인 대표와 이종걸 원내대표가 한 칸 띄어 앉아 있는데요. 둘 사이는 어땠을까요? 자, 한창 싸우고 있는데 그 모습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두 사이도 네, 저렇게 악수를 하고 같은 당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저렇게 앉는 거 보면.
눈을 안 쳐다보는 보네요.
아니 굳이 저렇게 문희상 전 대표가 이렇게 뚱뚱한데 거기를 가로질러서 저 좁은 그 의자에 앉는 걸 보면 옆에 앉고 싶지 않은 거라는 걸 좀 티를 내고
네. 네.
지금 새정치연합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싶었던 것 같아요.
아, 더불어민주당으로 바뀌었죠.
친노의 수장? 아, 죄송합니다. 더민주당인가요?
네.
더불어민주당. 예. 더불어민주당 상황이죠. 친노의 수장, 주류의 문재인 대표, 그다음에 이쪽에 비주류 쪽에는 이종걸 원내대표. 투톱에 갈라져 있죠. 가운데 완충지에 있는 문희상 전 비대위원장. 딱 자리 배치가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당내 상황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자리 배치네요.
자, 오랜만에 만났거든요. 문재인 대표가 이 미사를 마치고 나오는 장면에 기자들이 또 물어봤습니다. 어떠셨는지, 어떻게 답을 했을까요? 들어보겠습니다.
그런 질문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뭐 어색할 수도 있지만 또 어떻게 합니까? 앞으로 또 좋은 경쟁도 해나가야 되고 또 언젠가 또 합치기도 해야 되고 뭐 길게 보면 같이 갈 사이니까요.
천 차장, 길게 보면 같이 갈 사이다.
네.
결국 총선 땐 단일화한다. 대선 땐 단일화한다. 그 얘기죠.
그 은연중에 이제 드러낸 거죠. 물론 안철수 의원은 거기에 대해 생각이 없다라고 잘라 말했는데 오늘 뭐 문재인 대표는 추도사에서도 하나가 되지 않으면 절대 이길 수 없다 이러면서 하나를 강조했는데 뭐 일단 떨어져 나간 상태에서 그 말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안철수 의원은 확 선을 그었기 때문에 과연 이번 총선에서 선거연대, 뭐 야권연대 이게 가능할지는 현재로서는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서는요. 일단 안철수 의원이 탈당한 이후에 계속 반복적으로 당을 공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대구의 김부겸 전 의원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이번엔 안철수 저격 그리고 문재인 방패막이 역할을 했습니다. 직접 뭐라고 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1970년대 개발 독재와 1980년대 운동권의 패러다임으로는 2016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아니, 안 대표께서 70년대, 80년대 뭐 그렇게 열심히 사신 것 같지도 않던데 그렇게 어떻게 한꺼번에 진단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저희 당 지도부도 잘했다는 것도 아니지만 자꾸 옛날에 계시던 당을 이렇게 폄하하거나 하는 거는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부겸 전 의원 얘기는요. 70년대, 80년대 열심히 살지 않았는데 저렇게 시대를 비판할 수 있느냐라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말이죠?
그러니까 계속 그 자기가 몸담았던 당 비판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불편한 기색을 내비친 건데 일각에서는 김부겸 전 의원, 안철수 의원과 어떤 좀 중도개혁 노선이 비슷하니까 같이 하지 않느냐라는 의견들이 나왔는데 김부겸 전 의원은 안신당 안 가고 새정치민주연합에 남겠다라는 또 명확하게 밝힌 메시지로 보이는데요.
네. 네.
더불어민주당이군요. 계속 저도 입에 안 붙는데 김부겸 전 의원은 왜 이 당에 남으려고 할까요?
네.
이제까지 대구에서 굳이 무소속으로 나온 본인이 당선될 수 있었는데도 야당 깃발을 꽂으면서 후보로 나선다고 했습니다. 그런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이미 한나라당에서 이미 한번 탈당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공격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오히려 당을 바꾸기보단 내가 야당 주자로서 계속 대구를 지킨다.
네.
이런 명분 쌓기용으로 보입니다.
네. 자, 민중당 계열의 이제 굉장히 왼쪽의 정당 생활을 하다가 한나라당으로 왔다가 다시 열린 우리당 왔다가 다시 중도로 움직이는 건 뭐 김부겸 의원으로서는, 전 의원으로서는 하기 어려운 선택 같은데 어쨌건 안철수 의원을 향한 견제구 하나는 분명하게 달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호남의 민심과 관련된 게 하나 있습니다. 자, 호남 향우회 간부들이 대거 탈당했다는데 안철수 대신 천정배 의원을 선택했다. 어떤 의미인지 좀 점검해봤으면 좋겠네요. 저 장면이죠.
지금 호남 향우회 오늘 더불어민주당 탈당하고요. 자, 천정배 의원이 이끄는 신당에 같이 함께 하겠다. 국민회의 지금 입당 원서를 내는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호남 향우회가 또 더불어민주당 당원의 많은 영향력을 좌우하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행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친노와 호남 비주류, 뭐, 그동안 같이 붙었다 떨어졌다 하면서 많은 애증의 관계를 낳았는데 이들의 관계를 좀 정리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친노 진영에서는 호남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한다 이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눈썹이 삐죽 올라간 게 보이시죠?
근데 이제 호남에서 호남 기득권, 호남 의원들 기득권이 있어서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고 불편해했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친노 진영에서는 제 호남에서 공천만 받으면 뭐 80%, 90%의 지지율 당선되는 거 어쩜 정치를 저렇게 쉽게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 뭐 그런 측면도 있고요. 결국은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이제 광주 지역의 의원들은 지금 8명 중에 지금 5명이 지금 당에 나가 있는 상태죠.
네. 네.
그런데 지금 또 하나의 문제는 바로 이제 권노갑 고문을 비롯해서 동교동계가 대거 탈당을 1월 초에 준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호남을 또 잡아야지 당의 정체성을 지키는 거기 때문에 또 지금 동교동계 탈당에 대해서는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자, 하지만 이제 동교동계는 1월 10일 날 모두 탈당한다는 원칙을 밝혔기 때문에 이런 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호남과 비주류 쪽에서는 아니 우리가 원래 이 당의 주인이었는데 DJ의 초상도 이제 앞으로 뛰라 이렇게 요구할 정도까지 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불편한 부분들이 또 친노 진영에 대해 좀 작용한 것으로 보이고요.
네.
마지막으로 하지만 이 호남 또 비주류 측에서는 결국은 같이 또 친노 진영, 우리 비주류 진영 같이 공존을 해야지 집권 가능한 게 아니냐 이런 인식도 있습니다.
네. 네. 자, 이런 당내 상황, 뭐, 앞으로 함께 가고, 앞으로 또 경쟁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당황이 있을 것 같은데, 어쨌건 이런 흐름 때문에 당내에서는 호남특위 만들다 그랬다가 더불어민주당 내 호남특위의 운명도 좀 불투명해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지금 뭐 장하성 교수, 안철수 대선 후보 당시에 어떤 캠프의 어떤 유력 그 본부장 역할을 했던 장하성 교수 영입을 한다. 또 박승전 한국은행 총재, 전부 김제 출신이죠. 그런 분들을 호남특위 위원장 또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모시려고 하고 있는데 일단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 저도 저 기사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문재인 의원의 부산 지역구 사무실에 인질극이 벌어졌다는 얘기잖아요.
예, 다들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오늘 오전 9시 10분쯤에 부산 사상구에 있는 문재인 대표의 지역구 사무실에 55살 정모 씨가 침입을 해서 현지에 있던 현지 특보 최모 씨의 이 손발을 묶고 그리고 흉기로 위협하고 바닥에 신호를 뿌려서 불을 붙이겠다라고 위협을 했고요.
네. 네.
경찰서장이 나서서 나오라고 자수하라고 권유를 하니까 소화기를 집어 던지는 아주 좀 과격한 행동을 해서 한때 큰 사단이 나는 것 아닌가 하는 위협이 크게 일어났었는데요.
네.
다행스럽게 1시간 뒤에 이 정모 씨가 스스로 경찰에 체포가 돼서 이 인질극은 1시간 만에 막을 내렸습니다.
저기 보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자기가 플래카드를 내걸었잖아요. 그게 문현동 금괴 사건이라는 게 거론을 한 게 있습니다. 저기 빨간 글씨 보이죠?
예, 지금 그 유리창을 깨고 현수막을 걸어놨는데요. 이 문현동 금괴 사건을 은폐하고 있는 문재인을 구속하라 이런 현수막을 내걸어서 저 내용을 처음 보신 분들은 저게 무슨 소린가라고 의문을 좀 가지셨을 만합니다.
네.
그 내용은요, 이렇습니다. 아까 노무현 정부 시절입니다. 저 정 씨의 형이 다큐멘터리 작가인데 그 작가가 당시에 부산 문현동에 금괴가 많은 그 일제 지하 어뢰공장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런데 그 어뢰공장 발견된 것을 정부가 은폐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의 형인 그 다큐멘터리 작가가 피해를 봤다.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의 2인자인 문재인 당대표가 책임을 져라. 이런 내용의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요, 이 부산 문현동에 지하에 일제가 금괴를 숨겨놓고 갔다.
네.
그래서 이것을 발굴해야 된다는 얘기는 80년대에도 있었고 90년대에도 있었고 얼마 전까지도 모 업체가 저기를 발굴하기 위해서 어떤 탐사권을 얻었는데 실제로는 발굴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저 보이는 저 사무실 관련된 건데 어쨌건 저 정신 감정을 받고 있다고 하니까 어떻게든 가닥이 잡힐 것 같습니다. 갑자기 있었던 문재인 대표 사무실의 부산 사무소에서 있었던 해프닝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정리 다 마쳤는데요. 이번에는 한일 관계 관련된 얘기 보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간단치 않습니다. 순위 확인합니다.